주영진의 뉴스브리핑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치권 소식 가장 먼저 전해드릴 내용은 오늘 청와대에서 열린 여·야·정 국정운영협의체 관련 소식입니다. 지금 청와대에서 아마도 합동브리핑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 청와대 기자실, 청와대 춘추관에 마련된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각 당 대변인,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의 모습도 조금 전에 보였는데, 예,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의 모습도 보이고요. 기자들도 열심히 브리핑을 시작하면 받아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직접 시청자 여러분, 과연 오늘 첫 협의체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는지 김의겸 대변인의 브리핑을 시작으로 한 각 당 대변인의 합동 브리핑 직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지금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원래는 오후 2시 20분쯤 시작할 것 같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오후 2시 15분이 됐는데 김의겸 대변인이 먼저 단상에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야·정 협의체는 이미 끝난 것 같습니다.
시작할 때 좀 알려주세요.
시작을 해도 되겠느냐는 김의겸 대변인의 질문이 있었고요. 계속해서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여·야·정 협의체는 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대표들 사전에 합의해서 함께 국정을 고민해 보자는 취지에서 마련된 모임이고요. 오늘 처음으로 청와대에서 모임이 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5당의 원내대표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국정운영 전반에 걸쳐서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눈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점심 식사도 함께했습니다. 여·야·정 상설협의체 내용에 대한 합동브리핑 직접 들어보시죠.
네. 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께서 조금 전 다음과 같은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그 내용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부와 여야는 경제 민생 상황이 엄중하다는 공통된 인식 아래 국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입법과 예산에 초당적으로 협력한다. 생산적 협치를 위해 오늘 공식적으로 출범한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는 다음과 같이 합의하고 국민에게 초당적 실천을 약속한다.
1. 소상공인과 자영업, 저소득층 지원을 위해 법안 처리 및 예산 반영 등 모든 방안을 강구한다.
2. 채용 공정 실현과 노사 상생을 통한 경제 활성화를 위해 초당적으로 협력한다. 취업비리 근절을 통해 채용의 공정성을 제고하기 위한 입법과 제도 개선을 추진하기로 한다. 기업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탄력 근로제 확대 적용 등 보완 입법 조치를 마무리한다. 일자리 창출과 노사 간 새로운 협력 모델인 광주형 일자리의 성공적 정착을 위해 초당적으로 지원한다.
3. 경제 활력을 위한 규제 혁신을 신속히 추진하기로 한다. 정보통신융합법, 산업융합촉진법, 지역특구법을 여야 합의로 처리한 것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추가적인 규제 혁신 관련법 및 신산업 육성을 지원하는 법, 가로 열고 4차 산업혁명 관련법 등 가로 닫고 처리를 적극 추진한다. 4. 지방 분권과 지역 활력을 제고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한다. 중앙기관의 행정과 사무를 지방으로 일괄 이양하는 법안과 재정 분권을 뒷받침하는 법안에 대해 신속히 논의하여 처리하기로 한다. 지방과 수도권의 상생과 발전, 국가 균형 발전, 지역 주도형 산업 육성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공동으로 노력하고 국회의 내년도 예산안 심의에서 적극 반영한다.
5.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국회가 최선을 다하기로 한다. 불법 촬영, 유포 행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법안, 강서 PC방 대책 후속 입법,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하는 법안 등을 공동으로 추진한다. 6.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법안과 예산을 초당적으로 처리하기로 한다. 출산과 육아를 지원하는 예산을 확대하며 수혜 대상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아동수당법을 신속히 개정하기로 한다. 7. 불공정을 시정하고 공정경제의 제도적 틀을 마련한다. 상법 등 관련 법안의 개정을 위해 노력하기로 한다.
8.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위해 초당적으로 협력한다.
한미 간 튼튼한 동맹과 공조 속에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구축을 위해 초당적으로 협력한다. 또한 국회회담의 조속한 개최를 위해 유한 여건 조성을 위해 노력한다. 9. 선거 연령 18세 인하를 논의하고 대표성과 비례성을 확대하는 선거제도 개혁을 위해 협력한다.
10. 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이 민주주의를 위해 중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방송법 개정안을 본격적으로 논의한다. 11. 정부의 에너지 정책을 기초로 원전 기술력과 원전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유지 발전시키기 위한 정책을 적극 추진한다. 12. 위와 같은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의 합의 사항을 이행하기 위해 국회에서 실무적 논의를 적극적으로 추진한다. 2008년 11월 5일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 추가적으로 오늘 회의에서 정의당의 윤소하 대표는 2번 항에 기업의 어려움 해소를 위한 탄력 근로자 확대 적용과 3번 항에서 규제 혁신을 신속히 추진하기로 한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반대하였다는 의견을 덧붙이기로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민주당의 강병원, 자유한국당의 이양수, 바른미래당의 김삼화, 민주평화당의 최경환, 정의당의 김종대 대변인이었습니다. 다섯 분 소중한 합의를 이룬 만큼 서로 악수를 나누시면서 오늘을 좀 기록하시죠. 네. 네, 다섯 분의 회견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다섯 분들이 각자 당으로 돌아가셔서 별도의 백브리핑을 하실 예정입니다.
예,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있었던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 첫 회의 합의 내용을 각 당 대변인이 직접 설명하는 장면 여러분 보셨습니다.